안녕하세요. 오늘은 <clears throat> 드론 배터리의 커넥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려고 켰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드론을 구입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배터리가 하나가 들어있는데요. 하나로 충분히 연습을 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하죠. 배터리 하나에 보통 3분에서 5분 정도 비행할 수 있고 충전 시간은 1시간이 넘게 걸리기 때문에 저는 뭐 한 3, 4개, 5개 정도까지 <clears throat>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추천을 해 드리는데, 왜냐면 또 너무 많아도 드론 날리고 또 배터리 교체해서 날리고 날리고 하다 보면은 모터가 열을 받아서 이제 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 두세 개 정도 날리고 좀 식혀줬다가 또 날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하시는 말씀이 이제 배터리 뭘 사야 돼요? 어디서 사야 돼요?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드론 배터리 검색을 하면은 되게 많이 나와요. 여기가 좀 잘 나와 있어서 여기 좀 뭐 홍보하는 건 아니고 <laughs> 정보를 이제 좀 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이제 커넥터가 있는데요. 모양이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거, 저희가 쓰는 거 뭐 시마 X5나 이런 대부분의 배터리들은 몰렉스 커넥터, 이렇게 생긴 커넥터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무조건 이렇게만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배터리 구입하실 때 꼭 이 모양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몰렉스도 있고 JST 커넥터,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서 이렇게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된 이렇게 생긴 커넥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HC 커넥터, 이렇게 약간 좀 JST랑 약간 비슷한데 또 자세히 보면 좀 다르게 생겼죠. 이렇게. 그 다음에 저희 뭐 SKD X1 같은 거 조립할 때 그 뭐 LED나 모터 연결했을 그런 케이블처럼 커넥터처럼 생긴 이제 이렇게 작은 1.25 미니 커넥터. 네. 그 몰렉스보다 작고 모양도 조금 다릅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바나나 잭 XT150 커넥터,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커넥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XH 커넥터, 그러니까 요 미니보다 조금 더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는 핀이 이렇게 3개를 꼽을 수가 있고 얘는 2개를 꽂을 수가 있는. 네.
그 다음에 1.85 커넥터, 1.25보다는 크고 얘도 이제 핀을 두 개를 꽂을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XT30, 레이싱 드론 쪽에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데 XT30이 조금 작은 거, 그러니까 뭐 3인치 드론 같은 거에 사용하는 배터리가 좀 크기가 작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사용되는 커넥터고, 그냥 보통 5인치 레이싱 드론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XT60 커넥터, 그 다음에 뭐 농사용 드론 같은 큰 드론에 사용하는 XT90, 배터리 용량이 큰 거에는 이제 또 이런 큰 커넥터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요런 모양은 우리 완구 드론에서는 이제 뭐 거의 볼 수가 없고, 가장 완구 드론 배터리 중에 많은 게 요 몰렉스랑 JST, 예, 요 정도. 그 다음에 좀 큰 완구 드론, 카메라 달려있고 10만원 넘어가는 거에는 가끔 이 바나나 잭 배터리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2셀 배터리 같은 경우에. 그래서 요거를 잘 보셨다가 구입하실 때 본인이 가지고 계신 드론의 배터리 커넥터와 맞는 거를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 몰렉스 커넥터, 그 다음에 JST 커넥터, HC 커넥터, 1.25 미니 커넥터. 이거는 이제 뭐 굉장히 작은 드론 배터리가 이제 요렇게 연결이 된 작은 커넥터를 사용하고요. 바나나 잭 동글동글한 거, 그 다음에 XH 커넥터, 1.85 커넥터, XT30, 60, 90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자, 요거만 잘 구별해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